우리 하나님의 말씀 보시겠습니다. 오늘은요, 에베소서 삼 장 십육 절에서부터 십구 절까지 있는 말씀입니다. 넉절의 말씀 저와 여러분들이 같은 목소리로 봉독하겠습니다. 에베소서 삼 장 십육 절 말씀부터 십구 절까지 있는 말씀입니다. 우리 같은 목소리로 십육 절부터 봅니다. 시작. 그의 영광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성령으로 말미암아 너희 속사람을 능력으로 강건하게 하시오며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께서 너희 마음에 계시게 하시옵고 너희가 사랑 가운데서 뿌리가 박히고 터가 굳어져서 능히 모든 성도와 함께 지식에 넘치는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고 그 너비와 길이와 높이와 깊이가 어떠함을 깨달아 하나님의 모든 충만하신 것으로 너희에게 충만하게 하시기를 구하노라. 아멘, 아멘. 하나님의 은혜는 우리가 경험하면 경험할수록 더 깊어지고 풍성해진다는 것을 잘 알고 있을 것이고, 또한 하나님의 은혜는 우리 모두의 삶을 오늘도 승리의 순간으로 움직이게 할 수 있는 가장 귀한 원동력이 되는 것을 우리는 항상 믿고 확신하며 하나님 앞에 믿음 생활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게다가 하나님이 앞으로도 우리 가운데 특별히 개개인에게 허락해 주실 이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는 우리 모두가 다 이 땅에서 천국 백성으로서의 온전한 삶을 평생 살아갈 수 있도록, 항상 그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가 그 길로만 걸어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반드시 붙들어 주시고 인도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그 하나님의 은혜 앞에 날마다 감사와 찬송과 영광의 고백을 올려드리시되, 내 힘이 아니라, 내 능력이 아니라, 나의 인간적인 특별히 신앙적인 의지로 내가 이렇게 버텨내고 있는 것이 아니라 이 모든 것은 다 무조건적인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이 믿음의 고백으로 주님 앞에 계속 기도를 이어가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간절한 마음 담아 진실하게 주님께 기도하는 믿음의 백성들의 삶을 주님이 앞으로도 붙들어 주시고 정말 주님의 은혜 가운데 승리의 순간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우리 성령님을 늘 허락하셔서 우리를 항상 은혜의 길로 인도하여 주실 것을 우리는 믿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에서 바울 사도가요, 이러한 것을 주님 앞에 노래하며 기도하고 있었습니다. 기도의 깊이가 감옥 안에서도 더 깊어지고 있었고, 기도의 넓이가 이 바울 사도 역시나 기도하면 할수록 기도의 넓이가 확장되고 있는 것을 경험하고 있었습니다. 비록 자기 자신은 감옥에 갇혀 있었던 그러한 상황이었지만 우리 하나님께서는 감옥의 그 쇠창살 안에서도 무릎으로 기도하는 그 바울 사도의 간절한 기도에 이전보다 더 귀한 은혜를 날이 갈수록 하나님께서는 귀한 은혜를 풍성하게 그에게 허락하여 주셨던 것이었습니다.
우리도 오늘 주시는 이 귀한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를 우리가 더 사모하기를 원합니다. 주님의 은혜의 깊이가 이 새벽 시간에 더 깊어지게 하여 주시고, 주시는 은혜의 넓이가 이 새벽에 기도하는 이 자리를 통해서 더 확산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께 그렇게 두 손 모아 간절하게 기도하며 오늘도 주님의 은혜만을 사모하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오늘 본문의 말씀으로 먼저는 생각해 볼 수가 있는 것은요, 성령의 능력으로 강건해질 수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성령의 능력, 십육 절의 말씀입니다. 십육 절만 읽어봅니다. 시작. 그의 영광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성령으로 말미암아 너희 속사람을 능력으로 강건하게 하시오며. 아멘. 이 바울 사도가 이 십육 절의 말씀에서 속사람이 강건해질 수 있기를 주님 앞에 기도하고 있었습니다. 속사람이라고 하는 것은 겉사람이라고 하는 말과 반대되는 개념인 것을 잘 아실 거예요. 그리스도 안에서 새롭게 창조된 새로운 피조물들, 즉 예수님을 통해서 구원받은 우리 모든 천국 백성들을 다 일컫는 말이 바로 속사람이라고 하는 그런 말이잖아요. 그리고 속사람이라고 하는 것은 반드시 이 말씀에도 기록되어져 있는 것처럼 성령 하나님을 통해서만 그 속사람들은 날이 갈수록 강건해질 수가 있는 것이었습니다. 성령을 통해서 우리 모든 그리스도인들에게 부어주시는 주님의 놀라우신 은혜와 하나님의 그 귀한 은, 능력은 하나님의 영광의 풍성함을 따라 계속해서 이루어질 것이다. 그렇게 성경은 말씀을 합니다. 우리가 주님 앞에 간절한 마음 담아 오늘도 기도하실 때에 하나님 우리들에게 주시는 그 은혜의 깊이와 넓이는 더 풍성해질 것인데, 그 은혜와 깊이는 더 가면 갈수록 깊어지고 놀랍고도 풍성한 은혜를 우리 가운데 임할 것인데, 그것은 곧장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그 순간으로 이어질 것이라고 성경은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새벽마다 기도하며 주님의 은혜를 풍성하게 누리면 누릴수록 우리 삶의 현장에 더 하나님의 영광도 풍성하게 임하게 될 것이다. 그렇게 말씀을 하는 거예요. 이것은 과연 무슨 뜻인가 하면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더 귀한 도구로 앞으로 쓰임받을 수 있을 것이다. 하나님 우리들에게 그런 말씀으로 권면하는 것이었습니다. 왜냐하면 내 인생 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내 인생의 주인이시기 때문에 날마다 새벽 시간에 주님 앞에 기도하며 늘 여러분들의 삶의 현장에서 기도의 삶을 이어가면 이어갈수록 하나님 더 귀한 은혜를 부어주신다는 거예요. 그 은혜는 곧장 영광의 자리로 이어지게 된다. 그래서 하나님의 영광이 머무는 그곳에 우리의 삶이 계속해서 순종의 삶으로 이어지는 것을 오늘 성경은 우리들에게 그렇게 말씀합니다. 그래서 바울 사도가요, 하나님께서 자신의 영광의 풍성함을 따라 그리스도인 가운데, 그리스도 가운데 내주하시는 그 성령을 통해서 능력을 우리에게 부어주신다. 그 능력을 통해서 속사람이 날마다 날마다 강건해질 수 있도록 성령을 통해서 우리를 앞으로도 인도하여 주실 것이다. 그렇게 말씀을 하시는 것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도 기도할 때마다 속사람이 강건하게 해달라, 늘 그렇게 주님 앞에 기도의 시간을 갖고 있지 않았습니까? 이것은 무엇을 의미하는가 하면은요, 내 마음의 근본적인 모든 변화, 내 삶의 변화가 결국 하나님의 거룩하신 은혜로만 이어질 수 있다. 내 안의 영적인 변화, 내면의 변화, 삶의 변화는 결국에는 하나님 성령을 통해서 주시는 그 은혜, 그 은혜로만이 그 모든 변화는 가능하게 된다는 것을 주님은 우리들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것이었습니다. 사람의 능력과 내가 신앙의 의지를 통해서 신앙생활을 이어가는 것이 아니라 서두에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모든 것은 무조건적인 하나님 내게 주시는 은혜인 것을 이 시간에 다시금 확신하시면서 그저 우리는 주님 앞에 이 기도의 자리에서 겸손으로 엎드리시되 내게 은혜 부어주실 분은 앞으로도 하나님이신 것을 저와 여러분들이 간절하게 믿고 확신하며 성령의 그 인도하심에 따라 어떠한 순간을 마주하든지 간에 그 은혜, 하나님의 은혜의 깊이를 경험하시며 은혜의 넓이를 여러분들이 체험하게 해달라 주님 앞에 늘 기도하시며 성령의 인도하심만을 따라가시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입니다. 하나님의 임재하심을 늘 구하시는 기도를 올려드리셔야 돼요. 하나님의 임재하심, 오늘도 하나님 나와 함께 해달라라고 하는 그 기도입니다. 십칠 절에서 십구 절까지 있는 말씀, <clears throat> 말씀을 같이 읽어보시겠습니다. 시작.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께서 너희 마음에 계시게 하시옵고 너희가 사랑 가운데서 뿌리가 박히고 터가 굳어져서 능히 모든 성도와 함께 지식에 넘치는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고 그 너비와 길이와 높이와 깊이가 어떠함을 깨달아 하나님의 모든 충만하신 것으로 너희에게 충만하게 하시기를 구하노라. 아멘. 이 바울은 성령 하나님을 통해서 속사람을 강건하게 해달라 주님 앞에 기도한 후에 십칠 절의 말씀에서부터 자신의 마음에 그리스도께서 다시금 계시기를, 그리스도께서 계속 내 마음에 임하게 해달라, 주님이 내 안에 내주하셔서 사랑 가운데 주님을 향한 나의 믿음의 뿌리가 완전히 내리게 해달라는 그러한 기도를 하고 있었습니다. 이것은 무엇을 의미하는 기도인가 하면은요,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이 기도하고 있는 우리 믿음의 사람들에게 고갈되지 않도록 하나님 매 순간마다 은혜와 능력과 사랑을 부어달라는 그러한 마음, 그러한 고백이었습니다. 주님 앞에 기도하실 때에 내 마음에 예수님 거하게 해달라, 그리고 예수님을 향한 나의 믿음이 계속해서 뿌리가 단단해질 수 있도록 내 믿음의 뿌리가 온전히 예수 안에서 형성되게 해달라는 그러한 기도였습니다. 그럴 때에 하나님 내게 계속해서 은혜 부어 주실 것이고, 그 주시는 은혜를 통해서 이 바울 사도가 앞으로도 자기의 인생은 선교사요 전도자로서 거룩한 사명자로서 살아갈 수 있음을 확신해고하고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향한 믿음의 뿌리가 더 단단해지게 해달라, 주님 앞에 그렇게 기도를 이어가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 바울 사도는요, 자신의 기도뿐만이 아니라 교회 전체와 성도들을 위한 기도도 이어갑니다. 모든 성도와 성도가 함께 지식에 넘치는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게 해달라. 십팔 절에 그렇게 고백을 합니다. 인간의 지식은 한계가 있잖아요. 사람이 주는 지식은 어느가 한계점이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 하나님이 허락해 주시는 그 지식, 그 영적 지식과 지혜는 한계점이 없는 것이니, 이 바울 사도가 교회와 온 성도들을 위해서 기도할 때에 함께 지식에 넘치는 그리스도의 사랑을 모든 성도와 함께 알게 해달라. 주님 앞에 그러한 기도를 이어가고 있었습니다. 온 성도들이 예수님 안에서 주님의 은혜를 온전히 경험할 수 있는 그러한 믿음의 삶을 살게 해달라는 거예요. 우리 성원의 가족들이 모두가 다 오늘도 주님 안에서 기도하며 하나님의 은혜를 온전히 누리는 삶을 살게 해달라. 목회자 바울이 그러한 간절한 마음을 가지고 감옥 안에서도 주님 앞에 이렇게까지 엎드리고 있었던 것이었습니다. 게다가 이 바울 사도가 십구 절의 말씀에 어떻게 기도를 이어갑니까? 길이와 높이와 깊이를 깨닫게 해달라. 주님 앞에 그렇게 기도를 덧붙이고 있습니다. 이것은 무엇을 의미하는가 하면은요, 인간의 지식으로는 측량할 수 없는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의 풍성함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십시오. 주님 앞에 그러한 간절한 마음의 기도 고백이었습니다. 오직 예수님을 통해서 감히 사람이 누릴 수 없는, 사람이 가져다 줄 수 없는 예수님이 주시는 이 은혜를 오늘도 온 백성들이 다 누릴 수 있도록 하나님 충만한 은혜를 허락하여 달라. 이 바울 사도가 에베소 교회와 성도들을 위해서 감옥 안에서 간절한 마음 담아 기도를 이어가고 있었던 것이었습니다. 이 바울 사도의 기도를 통해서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이 새벽에 반드시 깨달아야 할 것은요, 하나님께서는 오늘 이 바울 사도의 고백에서도 알 수가 있지만 성령을 통해서 이 모든 것을 우리에게 앞으로도 허락하여 주신다는 것을 저와 여러분들이 반드시 깨달으셔야 됩니다. 성령을 의지할 때에, 성령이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실 때에 하나님은 이 말씀에 기록되어져 있는 이 놀라운 은혜의 깊이와 넓이와 길이와 높이를 주님께서, 즉 은혜의 풍성함을 우리에게 모든 것을 성령을 통해서 허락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들은 어떻게 하셔야 되겠습니까? 오늘도 성령 하나님을 구하는 기도를 주님 앞에 올려드리셔야 되겠죠. 그러면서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온전한 순종으로 오늘도 살아가겠습니다. 주님 앞에 철저히 나를 낮추며 우리 예수님만을 높이는 그러한 인생으로 나아가겠습니다. 성령님, 오늘도 나와 함께 하셔서 우리 모두의 발걸음을 주님이 인도하여 달라, 이 믿음의 고백으로 기도하신다면 하나님 오늘 말씀처럼 이 은혜의 풍성함들을 우리 성원의 모든 가족들에게도 하나님은 앞으로도 분명히 허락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이 주신 말씀으로 이 새벽에 기도하실 때에 먼저는 개인적으로 내 마음의 믿음의 뿌리가 계속해서 단단히 하나님 안에서 자리 잡히고 굳어지고 단단하게 해달라, 여러분들 자신을 놓고 기도하시고, 더 나아가서 온 성도들이 하나님의 이 은혜의 풍성함을 누릴 수 있도록 성령님 오늘도 우리 모두의 삶을 주장하여 주옵소서. 주님 앞에 주신 말씀으로 그렇게 기도하십시오. 하나님 우리의 기도에 더 귀한 은혜를 앞으로도 허락하여 주시고 우리 온 성도들 모두가 다 이 새벽 시간에 그리고 오전 열한 시와 오후 네 시에 기도하는 그 중보의 기도의 자리, 또한 개인의 그 각자가 부르짖는 그 기도의 고백을 통해서 우리 성원교회가 하나님 은혜 가운데 놀라운 하나님의 비전을 성취하는 데에 하나님 귀하게 우리 교회 주신 말씀 붙잡고 온전히 순종하시며 믿음으로 살아가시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